이 밝은 모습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. 문영식 의원님.
민주주의 안녕하십니까? 민주주의도 서민과 중산층의 민생도 한반도의 평화도 안녕들 하지 못한 때에 특별히 우리 김근태 의장님 기리는 시간 갖는 것 대단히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. 수십 년 동안 김근태 선배님 같은 많은 분들이 고통과 희생을 통해서 어렵사리 우리가 갖고 놓은 민주주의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. 민주주의의 비명소리가 들리고 광장의 함성이 점점 더 크게 들리고 있습니다. 이럴 때에 우리가 민주주의의 표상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김근태 선배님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 갖는 것 의미가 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며칠 전에 제가 김근태 선배님을 민주주의의 표상이라고 했더니 제 뒤에 나온 유인태 또 선배께서 김근태는 민주주의자가 아니다, 투사였다 이렇게 농담처럼 얘기하셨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모두 김근태 하면 신사라고들 말합니다. 저 사진도 정말 신사 같습니다. 아마도 좋은 양복을 입고 다녀서 신사라고 했던 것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이라고 하는 그 본질을 추구하는 민주주의의 가치와 멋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깊은 이해가 있었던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김근태를 신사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. 그가 꿈꾸던 길, 민주주의로 가는 길, 서민과 중산층의 우리 사회 모든 구성원들이 인간답게 사는 삶을 향해서 가는 길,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향해서 가는 길. 김근태 선배는 그런 말 자주 했습니다. 누군가 해야 된다면 김근태가 하겠다. 누군가 해야 된다면 우리가 이어서 해야 할 것입니다. 민주당도 앞장서서 함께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